자, 이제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지나? 음, 이제 바가 많이 등장하네. 알파 바, 베타 바, 그죠? 근데 어쨌든 우린 이런 거를 구하라고 하니 정리를 해야지. 이걸 정리하는 것이 이건 분수니까 통분이지 뭐. 그죠? 그래서 알파, 베타, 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분자, 분모로 가면 되나? 순서 바꾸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죠 뭐. 그죠? 그런데 그런데 이제 봐봐. 이거 봐봐. 이게 무슨 뜻이야? 둘이 더해서 더해서 실수야. 그러니까 i가 없어. 그지? i가 없어. 더한 게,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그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바도 같지. 어차피 실수인데 뭐. 그러니까 얘가 사라며 지금 이거. 이게 사면 바 해봤자 사지. 뭐 i가 없는데. 그러니까 얘도 그냥 사야. 그죠? 둘이 같은 거니까. 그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 베타가 사 마이너스이니까 얘는 그러면야 이, 사, 사 플러스 이아이지. 그럼 약분하면 이 플러스 i분의 저 위에가 이잖아. 약분했어, 약분, 약분. 그지? 그럼 이거는야, 어? 오분의 이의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오분의 전개해서 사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써도 되고 뭐 하나씩 떨어뜨려 써도 되고 이렇게 이거를 연습해야 돼.